안녕하세요. 건강원 창업 아카데미 안홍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초고속 진공저온 추출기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지난번 처음에 초고속 진공저온 추출기를 이용을 해서 이 압력 방식으로 가공하는 방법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무압력 순환 방식을 이용을 해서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진공 상태에서 저온으로 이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가급적이면 진공 상태를 이용을 해서 저온으로 농축하는 방법까지 같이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속 진공저온 추출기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공을 걸어서 끓는 점을 강제로 이제 낮춰가지고 저온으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공저온 추출 방식은 무압력 상태랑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가 이제 압력 방식과 무압력 방식에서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중간에 있는 이 밸브와 이 투입 버튼의 하나의 차이점으로 인해서 압력으로도 가공을 하고 무압력으로도 이제 가공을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진공저온 추출 같은 경우에는 이 무압력 상태랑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무압력 상태에서 단지 낮은 온도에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이 대류현상, 이렇게 끓는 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물의 끓는 점은 100도씨이기 때문에 미만의 온도에서는 대류현상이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온도는 올라가지만 이제 골고루 섞이지가 않는 거죠. 그런 경우에 대류현상을 활발하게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진공저온 추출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스모스 660 제품을 이용을 해서 진공저온 추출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우측 하단에 달려있는 이 이송 밸브와 청소 밸브를 가장 먼저 닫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밸브를 모두 닫으신 다음에 탕기 덮개를 열고 구성품을 넣어 주셔야 돼요. 이제 구성품이라고 하면 1편, 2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첫 번째 이 타공망이 들어가고, 두 번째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원형 링이 달려있는 이 합판을 결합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추출용 전용 자루입니다. 그래서 이 자루 안에 추출하고자 하는 재료를 넣어주시면 돼요. 재료 같은 경우는 건조된 약용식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과일 채소가 될 수도 있고, 식용 동물성 재료가 될 수도 있고, 원하시는 재료를 넣으신 다음에 반드시 자루를 묶어 주셔야 됩니다. 이 자루를 묶어주지 않게 되면 재료가 밖으로 새나오기 때문에 확장기로의 이송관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추출용 자루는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루를 넣으신 다음에는 기존의 방법과 동일하게 이렇게 상판을 위에 올려놔 주시고, 탕기 뚜껑을 닫고 유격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밀착이 잘 됐다 싶으시면 잠금 손잡이를 5개를 잠궈줍니다.
자, 이렇게 적당한 힘을 이용을 해서 잠금 손잡이를 모두 닫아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모든 밸브를 닫아줍니다. 그 다음으로 현조호수가 연결되어 있는 이 밸브만 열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수증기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 모든 밸브가 닫혀있는 이 상태에서 이제 작동을 시작하시면 되는데, 기판에 있는 전원을 켜시고 이 온도와 시간을 설정을 해줍니다. 이 온도 같은 경우에는 진공 저온으로 가공을 할 거기 때문에 100도씨 미만에서 가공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100도씨보다 낮은 온도여야 되니까 80도를 가정을 하고, 그리고 시간은 우선 10시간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작업 버튼을 눌러서 작동을 시켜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이 무압력 순환 방식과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볼 때 이제 지금 작동을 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간도 가고 있는 중인데 잠깐 가열을 하는 동안 이 진공에 대한 그 원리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금 설정 온도가 80도입니다. 80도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 온도까지는 기다려 주셔야 돼요. 이 제품을 조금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진공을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진공저온 추출기니까 당연히 뭐 진공을 사용을 해야 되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진공을 이용을 해야 되지만 내가 원하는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는 기다려 주셔야 돼요. 80도로 설정을 했다 그러면 80도가 될 때까지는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80도가 되면 그때 이제 진공을 거시면 되고, 또 이제 100도씨 미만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진공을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본 제품의 냉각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95도가 됐을 때 자동으로 켜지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95도 미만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냉각기가 켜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초고속 진공 저온 추출기, 그래서 진공으로 이용을 해서 저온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내가 끓는 점까지 도달을 하게 되면 진공도 켜야 되지만 반드시 냉각도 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냉각을 켜줘야만 진공을 켰을 때 날아가는 이 수증기를, 빠져나가는 수증기를 냉각기가 다시 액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저온 농축을 하거나 저온 추출을 하는 경우에는 냉각을 내가 인위적으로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냉각 버튼을 켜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부분들이 귀찮은 경우에는 애시당초 처음부터 냉각을 켜는 방법도 있어요. 그냥 수동으로 켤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작동을 시작하자마자 냉각을 켜놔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압력 순환 방식과 진공 저온 추출 방식의 차이점은 진공 게이지를 사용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일반적인 무압력 추출 방식인 경우에는 100도씨 이상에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굳이 진공을 걸지 않아도 되지만, 지금처럼 100도씨 미만에서 이렇게 가공을 하는 경우에 진공 펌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설정 온도까지 기다려 주셨다가 설정 온도가 도달했을 때 그때 진공을 켜야 됩니다.
기판 이쪽 부분에 보시면 히터, 진공, 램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공 버튼을 키면 보시는 것과 같이 진공 게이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진공 게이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진공 게이지 같은 경우는 바늘이 총 3개가 있습니다. 검은색 바늘이 이제 현재 진공 그 수치를 뜻하고, 이 빨간색은 어디까지 진공을 올라가게 할 것이냐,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최저치를 선택을 할 수 있는 이런 바늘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진공을 0.06 정도에다가 빨간색 이제 바늘을 옮겨놨는데, 이 빨간색 바늘이 되면 진공이 자동으로 이제 멈추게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빨간색 버튼은 어디까지 진공이 올라갈지를 선택할 수 있는 바늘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진공이 빠졌을 때 다시 진공이 켜지도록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작업하는 동안 사람이 일일이 손을 대지 않아도 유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진공 게이지를 조절하는 방법은 가운데 또 빨간색이 바늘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으로 이렇게 잡아 빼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 빼서 초록색을 내리거나 다시 한 칸을 넘어서 또 올려주거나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검은색 바늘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절을 할 수 없어요. 이 검은색 바늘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탕기 내부의 진공 수치를 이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 검은색 바늘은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진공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이 초록색 바늘이 되면 진공이 다시 꺼지게 되고, 그리고 빨간색까지 도달하면 다시 진공이 꺼지게 되는 이러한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진공을 걸어서 우리가 설정 온도에서도 끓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공을 먼저 거는 것이 아니고 탕기 뚜껑을 보시면 이렇게 센터 부분에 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창유리라고 해서 이 가운데 탕기 내부가 보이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진공을 거는 시기와 그리고 진공을 어느 정도 걸어야 되는지는 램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탕기 내부를 직접 봐주셔야 돼요. 봐주시게 되면 탕기 내부에, 그러니까 시창유리 자체에 이렇게 뿌옇게 수증기가 이제 발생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옇게 수증기가 발생이 되면 이제 거의 이제 끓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실제적으로 물이 끓면서 시창유리 쪽으로 이제 물방울이 이제 송글송글 맺히게 되고, 그 물방울이 흘러내리면서 탕기 내부가 그 끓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진공 수치를 그보다 살짝만 높게 빨간색을 맞춰주시면 되고, 이 초록색, 이 최저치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빠졌을 때 그래도 진공이 남아있도록, 그래도 계속 끓을 수 있도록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최고치와 최저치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동안에도 계속 끓을 수 있도록 그런 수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수치를 만드는 과정 자체는 직접 사용자가 이 탕기 내부를 보고 끓는 점을 확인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비례하게끔 이렇게 진공 펌프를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그냥 뭐 통계를 달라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내용물이 무엇이고 온도를 몇 도씨에 할 것이냐에 따라서 진공을 거는 범위 수치가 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사용자가 직접 안에 내가 원하는 재료를 넣고 거기에 맞는 설정을 하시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공을 걸면서 이 한 가지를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진공을 걸게 되면 지금 보이는 이 압력 게이지가 마이너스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진공 범위에 따라서 마이너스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그냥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공이 걸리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뭐 압력 게이지가 고장이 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처음에 우리가 이제 꽉 잠궜던 이 잠근 손잡이가 유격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공이 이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나름대로 꽉 잠궜다고 하더라도 탕기 뚜껑이 이제 빨려 들어가듯이 살짝 주저앉아 있기 때문에 잠금 손잡이들이 다 느슨해집니다. 예, 느슨해지게 되면 어떤 분들은 또 이거를 내가 살짝 잠궜나? 이렇게 또 오해를 하시고 꽉 잠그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진공이 풀렸을 때 다시 뚜껑이 살짝 올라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너무 꽉 잠기게 돼가지고 다시 풀어내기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들흔들한 거는 당연한 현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오해 없이 너무 조이지 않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말씀드린 방법은 초고속 진공저온 추출기를 이용해서 진공저온으로 추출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방식은 기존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영상 무압력 순환 방식으로 가공하는 방식이랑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차이점은 한 가지, 진공을 걸 거냐 안 걸 거냐 이 차이라고만 보시면 되고, 진공저온 추출을 모두 마친 뒤에는 이제 탕기를 청소를 해야 되는데, 탕기를 청소를 하기 전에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압력 방식을 이용을 해서 가공을 하는 경우에는 이 압력 배출을 모두 밖으로 다 꺼낸 다음에 탕기 뚜껑을 열어야 되는 것처럼 진공 펌프를 이용을 해서 진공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진공을 먼저 꺼주시고, 다음으로는 유리관 상단에 있는 밸브를 미루 열어서 안에 있는 진공을 모두 제거를 해주시고, 그래서 뚜껑이 열리도록, 진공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이 뚜껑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뚜껑이 열릴 정도로 진공을 모두 빼내 주시고 그 다음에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진공저온 추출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다음으로는 이제 저온 농축하는 방법, 그리고 증류수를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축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고온 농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저온 농축이 있어요. 이 고온 농축 같은 경우에는 물을 계속 끓여서 100도씨 이상의 끓는 점을 이용을 해서 가열을 해서 수증기를 이쪽으로 빼내주는 방식입니다. 고압력 순환 방식이라든가 진공 저온 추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유리관에서 내통으로 다시 투입이 되도록 이렇게 순환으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투입 버튼을 누르지 않고 증류수를 유리관에 이제 고스란히 받게 되면 바로 이게 이제 농축이 되게 되죠. 왜냐하면 안에 이제 내용물에서 수증기가 빠져나가니까 수분의 함량이 이제 점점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내통 안에는 이제 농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농축이 되게 되면 이 안에 연결되어 있는 관들이 점점 농축 정도가 심해지면서 이 관들을 모두 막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농축을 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내통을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상판과 하판 그리고 타공망 이렇게 준비가 돼 있었는데 그것들을 제거를 하고 그리고 사용하실 내통을 이제 안에 놓고 내통에서 이제 농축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기존에 있던 구성품들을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제가 내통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탕기 뚜껑을 열고 기존에 있던 이렇게 상판을 꺼내 주시고 그리고 다음으로 이 타공망을 제거를 해줍니다. 지금 타공망까지는 제거를 했고 이 하판은 그대로 남겨둡니다. 그대로 남겨주셔야 내통을 넣을 때 고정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하판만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렇게 요게 내통입니다. 요게 내통인데, 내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는 그냥 들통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에가 이렇게 텅 비어 있고, 그리고 내통 상단에는 이렇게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패킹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이제 뚜껑과 이제 밀착을 하게 되는데, 이 내통을 상판 위에 올려놔 주시고, 그리고 이 하강 버튼을 눌러서 내통을 바닥까지 내려줍니다. 이 내통을 사용을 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이 탕기 안에 있는 추출액이 수분의 함량이 점점 빠지면서 이렇게 걸쭉해지는 과정에서 이송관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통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는 보면 이 내통과 외통이 이제 구분이 되겠죠. 제가 그걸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탕기 안에 또 하나 이제 통을 넣음으로써 이제는 또 내통과 외통이 이제 분리가 됩니다. 기존에는 뭐 이곳이 이제 내통이었다고 치면 지금은 그 안에 또 통이 하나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안에 넣은 통이 이제 내통이 되고, 이제 밖에 원래 기존에 있던 통이 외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농축을 하는 과정에서는 농축을 하고자 하는 추출액을 내통에 넣어주시고, 이 내통과 외통 사이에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 우리가 물을 채워주게 됩니다.
이렇게 내통에 물을 모두 채우게 되면 이 안에 내통이 이렇게 둥둥둥둥둥 뜨게 되는데, 이 안에 물을 채워 넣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열매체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열을 직접적으로 전달을 하게 되면 이 농축을 하는 과정에서 통에 닿는 면적이 조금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열을 간접적으로 전달을 하기 위해서 열매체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저희가 이 안에다가 농축을 하고자 하는 추출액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작업을 하실 때는 추출액은 반드시 내통 안에 넣으셔야겠죠. 내통 안에 추출액을 넣고 그 다음 외통에는 물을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탕기 뚜껑을 덮습니다. 이렇게 내통을 넣고 물을 채운 뒤에는 처음과 같이 잠금 손잡이를 이용을 해서 뚜껑을 잠가줍니다. 아까 그 유리관 뚜껑도 제대로 닫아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상승 버튼을 눌러서 상승을 해줍니다. 상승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 내통이 이 뚜껑에 완전히 이제 밀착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 내통과 이 외통이 분리가 됩니다. 지금 뚜껑이 완전히 이제 밀착이 되면 이렇게 이제 멜로디음이 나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내통과 외통에 대한 이제 조금 이 장치적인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중앙 부분에 있는 이 압력을 배출하는 밸브와 그 다음에 우리가 수증기가 올라가는 이 밸브, 이렇게 두 개의 밸브가 센터 부분에 이제 장착이 돼 있어요. 시착유리가 있고 테두리 쪽에 보면은 또 이 압력 배출 밸브가 있고 또 압력 게이지가 있습니다. 요 두 가지의 역할이 뭐냐면 이 중앙 부위에 있는 것은 우리가 방금 집어 넣었던 내통에 대한 이 밸브라고 보시면 되고, 이 테두리, 이 가생이에 있는 부분은 외통에 있는 이 원래 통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외통으로 아예 분리가 되는 게 이 밸브 자체도 내외통으로 역할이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내통을 넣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제 통이 이제 공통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탕기 자체를 두 가지가 다 압력도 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지만, 지금처럼 내통과 외통이 분리되고 내통이 아예 이제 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내통의 역할과 외통의 역할 따로따로 압력도 따로 뺄 수 있고 이렇게 분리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온도와 시간을 설정한 뒤에 그 다음에 작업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해주면 그때부터 이제 시간이 가면서 작동이 시작이 되고 온도가 이제 내가 설정한 온도까지 서서히 올라가게 되죠. 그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진공을 걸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진공을 걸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지금은 끓기에는 너무 낮은 온도이기 때문에 원하는 온도까지 온도가 다 올라갔을 때 그때 진공을 걸면 돼요. 그래서 진공을 거는 수위는 진공 저온, 이 순환식 추출했던 방법과 같이 램프를 이용을 해서 이 안에를 지금 탕기 내부가 끓는지 안 끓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물이 끓기 시작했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이 빨간 바늘과 초록색 바늘을 설정을 해 주시면 돼요. 이 진공을 거는 수위는 진공저온 추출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진공 게이지를 최고치와 최저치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이 내통에 있는 추출액이 끓기 시작을 하고, 그 수증기가 이쪽으로 이 편조호스를 타고 올라가서 냉각기를 통해서 다시 액화 상태로 바뀌어서 이 유리관 안에 모여지게 됩니다. 지금 이제 추출액이 유리관에 이제 모여진 모습인데, 이렇게 유리관에 수증기가, 증류수가 이렇게 조금씩 쌓여가게 됩니다. 이렇게 증류수가 계속 유리관 내부에 점점 이제 쌓여나가면 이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이제 농축이 되겠죠. 수분의 함량이 점점 이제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농축이 됩니다. 이렇게 농축하는 과정에서 처음에 이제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농축액을 내가 어느 정도를 넣는지 따로 메모를 해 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3만 cc의 양을 넣고 10,000cc를 농축을 하겠다. 아니면 3만 cc의 추출액을 넣고서 50%, 그러니까 15,000cc의 증류수를 빼내겠다. 이러면 50% 농축이냐, 뭐 40% 농축이냐, 혹은 뭐 70% 농축이냐, 이렇게 농축의 이 비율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산된 만큼만의 추출액을 넣으시고 그 추출액에 비례해서 계산된 증류수를 빼내면 그 원하는 만큼의 그 퍼센테이지의 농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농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간단하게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농축액을 만드는 과정, 이걸 좀 오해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1차 가공과 2차 가공이 있습니다. 일반 분들은 약용식물을 넣고 물을 넣고 가공을 한 다음에 증류수를 빼내면 그게 증류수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했을 때 그게 농축액 아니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농축액을 만드는 과정과 증류수를 만드는 과정은 사실 2차 공정입니다. 2차 공정. 2차 공정이라는 게 뭐냐면 1차로 만들어진 추출액을 가지고 이용을 해서 증류수를 받거나 농축액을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제 농축액이라든가 증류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류수를 만들거나 농축액을 만드는 과정은 1차 공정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2차 공정에서 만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이 안에다가 1차 공정만으로 이 모든 걸 끝낸다 계산을 하면 제대로 향을 내지 않고 제대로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다 완성된 추출액을 가지고 이용을 하셔야만 진정한 농축액이나 증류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아셔야 나중에도 누군가에게 제품을 만들어 줄 때도 한 번에 만드는 게 아니고 두 번에 걸쳐서, 그래서 좀 손이 많이 간다. 그래야만 제대로 된 농축액과 제대로 된 증류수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통을 이용을 해서 농축을 하는 과정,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투입 버튼입니다. 투입 버튼. 내통과 외통 사이에 우리가 물을 채워놨기 때문에 투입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진공을 걸었을 때 물이 거꾸로 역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공저온 농축을 하는 과정에서도 절대로 투입 버튼을 누르시면 안 된다는 점을 가공하시면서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진공에 대한 또 이제 몇 가지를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진공 같은 경우는 수치가 너무 작으면 안에 있는 추출액이 끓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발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진공을 걸으나 마나인 상태가 돼요. 왜냐하면 진공을 거는 이유가 낮은 온도에서 끓여서 수증기를 발생을 시키기 위해서 진공을 거는 건데, 끓지 않는다면 굳이 진공을 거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끓을 때까지 진공을 걸어 주셔야 되는데, 반대로 진공 수치가 너무 높다, 내가 혹시라도 안 끓을까 봐 진공 수치를 너무 높게 거는 경우에는 이쪽으로 반대로 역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농축을 하는 과정에서 추출액을 내통에 너무 많이 넣거나 아니면은 진공이 너무 센 경우에는 추출액 자체가 딸려 올라가서 유리관에 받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증류수라고 하면 약간 투명하게 이렇게 받아져야 되는데, 약물처럼 거의 이제 약간 조금 검은색 위주로 증류수가 받아지더라. 이런 경우에는 진공이 너무 세서 그렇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내통에다가 추출액을 너무 많이 담아서 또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상황은 이 제품을 쓰시면서 종종 나오는 현상이에요. 왜 그러냐면 진공 수치를 처음에 잘 못 잡기 때문에 좀 더 많이 걸을 수도 있고 좀 덜 걸을 수도 있습니다. 덜 걸리는 부분이야 이 램프를 이용을 해서 끓는지 안 끓는지를 확인하시면 금방 확인이 가능하지만, 더 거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더 걸었는지 이 확인을 좀 잘 못하기 때문에 수증기만 이 편조호스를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추출액까지 딸려서 넘어가는 경우에는 고스란히 이 유리관 안에 추출액이 점점 쌓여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을 가지고서 진공이 너무 세다 혹은 작다 이렇게 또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축하는데 시간이 또 얼마나 걸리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오래 걸립니다. 일단 오래 걸려요. 일단 오래 걸리는 이유가 첫 시간째는 수분의 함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고 한 시간째는 많은 양의 수증기가 상태로 바뀌어가지고 증류수가 쌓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수분의 함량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1시간째 3000cc 정도가 증류수가 나왔다면 그 뒤로 2시간째부터는 그 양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3시간 되고 4시간 되고 그러면 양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그래서 1, 20%는 좀 빠르게 농축이 가능하지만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간이 그만큼 비례해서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지 않은 부분이 이제 한 가지가 남았어요. 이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필터입니다. 이제 진공을 걸게 되면 그 필터 안에 수분이 생기게 돼요. 우리가 에어컨 틀면 이제 물이 나오는 것처럼 이것도 진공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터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주기적으로 비워 주셔야 돼요. 필터를 비우는 방법은 이쪽으로 손으로 눌러주시고 비스듬하게 사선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밑으로 빼주시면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물이 담겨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밑으로 비워주시고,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청소도 한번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청소를 해서 다시 원상태로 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물을 제때제때 비워주지 않으면 진공 펌프가 제 역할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공 펌프에 대한 이 필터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중간중간에 확인을 하셔가지고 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진공이 잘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가장 먼저 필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 필터를 확인했는데 필터가 아무렇지도 않다 그랬을 때는 이 필터 옆 부분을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툭툭 쳐줬을 때 진공이 다시 걸리기도 하니까 좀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공저온 농축을 이렇게 모두 마치게 되면 진공 버튼을 꺼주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냉각 버튼도 꺼주셔야 되고, 그리고 유리관 위에 있는 이 밸브를 이용을 해서 진공을 모두 제거를 해줍니다. 진공을 모두 제거를 해준 다음에 뚜껑이 열리는 경우에는 진공이 이제 모두 제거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진공을 모두 제거하신 다음에 탕기 자체를 지금 누름판이 밑에서 위로 올려주고 있죠. 왜냐하면 밀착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강 버튼을 눌러서 밀착되어 있는 내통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내려준 상태에서 이 압력 게이지를 또 한번 확인하시고, 이 중에 이제 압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 밸브를 열어서 재차 확인을 하신 다음에 탕기 뚜껑을 열어주면 됩니다. 탕기 뚜껑을 열고, 그리고 이 내통은 이 안에서 숙여서 이제 꺼내려면 내통 자체의 무게도 있고 꺼내기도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꺼내지 마시고 이게 기판에서 상승 버튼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안에 있는 내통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내통을 꺼내주시면 좀 더 편리하게 내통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이제 농축액이 남겠죠. 그래서 이 농축액을 쓰는 경우가 있고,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증류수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증류수를 쓰는 경우에는 이 유리관 옆에 있는 이 밸브를 열어가지고 증류수를 꺼내시면 되고, 이 농축액을 쓰시는 경우면 내통을 꺼내서 뭐 주걱이라든가 뭐 국자 같은 걸 이용해서 퍼서 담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품을 별도로 분리를 해서 보관을 하면 진공저온 농축을 모두 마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저온 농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까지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게 아마 1편, 2편, 3편 이렇게 보시면서 아마 좀 많이들 헷갈리실 거예요. 저도 조금 정신없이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이게 제 맘 같지가 않네요. 나름대로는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 좀 본의 아니게 좀 정신이 없었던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은 영상을 아마 두세 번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나름대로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고, 그리고 혹시라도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한 번 정도 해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다만 이 네 가지 방법을 이렇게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조금 착각을 하시기가 쉬우니까 이제 하나씩 익혀나가면서 습득을 하셔야, 그래야 나중에 이제 큰 실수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고속 진공저온 추출기 작동 방법 세 번째 이야기였죠. 진공저온을 이용을 해서 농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아마 1편, 2편, 3편을 만들면서 다시 이렇게 돌려서 보면 좀 빠뜨린 이야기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조금 기능이 워낙 많고 사양이 높은 제품이다 보니까 쭉 설명을 드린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꼭 빠뜨리는 것들이 생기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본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서 여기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불편하신 점이 있으시면 본사로 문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쪽으로 댓글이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스모스 660 제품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게 됐고요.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제 건강원 창업 관련 아니면 실무 운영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추출 가공에 대한 이야기, 건강원 창업 관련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올리는 영상마다 실시간으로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저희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신 분들은 응원의 댓글 혹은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